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라인 카메라라고 쳐주시고 이걸 들어가세요. 그리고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열어주시고 갤러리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뭐 아무거나 이렇게 해주시고 함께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가셔서 텍스트 글씨를 적으세요. 저는 일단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미 저장된 상태예요. 전체 사진, 라인 카메라 둘에서 들어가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쳐주세요. 이것도 역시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왼쪽에 이 하얀색 선 3개 있는 게 있잖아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리고 동영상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자기가 썸네일을 써야 하는 영상을 골라주세요. 저는 혹시 몰라서 한번 여기에 해줄게요. 이걸 눌러줄게요. 그리고 연필 모양에 들어가주세요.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해서 변경을 눌러주시고 자기가 써야 하는 이 이미지를 선택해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